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저것도 닉네임부터 트롤이다, 야. 저 신속 정확 트롤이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러니까 신고 정지 안 당하게 지능적으로 저짓거리 하는 거잖아. 아,
라인하르트 새 음악도 좀 들어보시지 그래요.
네.
음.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공격 시작까지
천육백 점대. 아, 천칠백 점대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긴 제 고향입니다.
그룹 보이스로 케어 잘해주네 하면서 심해는 아예 언급 안 했으니.
오,
아, 그치. 그거는 이제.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치료를 시작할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 포탑 제거.
도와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디바한테 따였어.
적이 절 공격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따배기부터 정리하면서 들어가야 돼. 정리하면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치료 중이에요.
와, 상대 심해 순간이동기 벌써 깔았어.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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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엄호해주세요.
상대 순간이동기 깔아야 돼. 순간이동기 찾아야 돼요. 순간이동기.
제가 왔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왼쪽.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왼쪽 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
라인님 뒤에 솔저 솔저 잡아야 돼. 솔저 잡아야 돼. 솔저
적을 쫓아주세요.
잡아요. 그냥 망치질해. 힐, 힐해줄게. 잡아 잡아. 숨고댕기 찾았어?
전 소중하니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딨어? 깼어요?
깼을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위쪽에 송 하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솔저
도와주세요.
송 하나 한 대.
솔저궁 솔저궁.
제가 돌봐드리죠.
자리야 자리야 거점에 자리야.
제가 여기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왼쪽에 솔저. 왼쪽에 솔저.
거점 공격을
이반이 가자.
어머해주세요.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저거 힐 안 되는데? 부활이 쿨이 안 돼.
제가 함께합니다.
끝내자. 여기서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포탑 오른쪽.
저 불 붙었어요.
아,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오.
점수 이 대 영.
어 열심히 했네요. 이름 때문에 시겁했는데. <laughs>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아 조그만 애들이 집중해주면 올라갈 것 같은데. 아씨, 골드까지는. 골드에서 이제 플래각을 한번 좀 보고 싶은데. 아 어렵네. 메르시 원힐이니까 시메트라 궁찰 때까지 천천히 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절대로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
아 이놈의 가속도 진짜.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디가 아프세요?
세상 천지의 사고뭉치 미치광이가 다 모여.
반가워.
새벽 시간대에 많이 하시는군요.
오, 사, 삼, 이, 일.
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가 돌봐드리죠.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좋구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오! 자리야 오른쪽에 씨. 오른쪽 애들. 아, 못 살렸다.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 디바.
공격받고 있어요.
겐지, 겐지 들어갔어요. 거점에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라인 죽어도 돼. 부활 있어.
영웅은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맥크리 씨. 왼쪽 이 층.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발키리 슈트 가동.
어, 순간이동기 깔았어 이미. 모여서 같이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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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
심해가 큰 그림 그려야 돼. 심해가 큰 그림 그려야 돼. 아, 오, 심해, 심해, 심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 메르시 지켜줘, 메르시. 와, 씨. 정크 왔다, 정크 왔다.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라인 지켜야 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우, 나이스. 한번 막았어, 한번 막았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왜 자꾸 backstep 하네.
순간이동기 가동.
오, 순간이동기 또 깔았어. 나이스.
방벽을 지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천천히 해요. 순간이동기 있으니까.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에 맥크리. 솔저님 조심해. 거기 맥크리 삼 층에, 삼 층에. 우리 뒤쪽에 맥크리 프리 딜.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부활 가능. 왼쪽에 있어요. 왼쪽 이 층에 저기 거점에 있다 애들. 히메님 가자 잡으러. 애들 내려온다, 애들 내려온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석양. 아씨.
아, 부활 쿨.
모두 함께 싸웁시다. 엄호해주세요.
아, 순간이동기 타봐요. 순간이동기 타봐.
승리를 향하여 제가 여러분을 지키.
아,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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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우리 잘린다. 근데 거점 막아야 돼.
다시 싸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우리 다 잘렸는데. 어, 자리야까지는 아닌데.
거점으로 바로 와. 애들 바로 들어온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점 막아야 돼. 거점 막아야 돼. 이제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어디가 아프세요?
아, 트레 씨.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으면서 들어가야 돼. 아, 큰일 났다. 라인이 궁 써. 궁 써야 돼. 라인이 궁 써야 돼. 라인 케어 좀. 라인 궁 쓰게.
빨리 회복됐네요.
아, 저 맥크리 씨.
끝나지 않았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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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메르시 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봐요. 메르시 없어. 쉴드 좀 깔아주실래요? 쉴드 좀, 시메님.
의사가 필요한가요?
너무 나갔어. 아, 저거 살리러 안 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솔저 못 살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 다 왔고요. 자리 잡았고. 왼쪽에 리퍼, 왼쪽에 리퍼, 왼쪽에 맥크리.
영웅은 죽지 않아.
싸워, 잡아.
공격력 증폭. 적을 쫓아주세요.
어, 리퍼, 리퍼. 어, 왼쪽에, 왼쪽에.
아!
어디가 아프세요?
너무 들어갔어. 잠깐만. 거기는 부활이 안 돼. 될 것 같아. 어, 쉴드가 있는데 왜 이렇게 아프냐. 아, 씨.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아까 위기의 순간이다. 여기서 무조건 잘 막아봐요. 애들 무조건 왼쪽이고 맥크리 자꾸 뛰거든요. 왼쪽 한 번씩 체크해야 돼. 거기다 포탑 좀 땅에 왼쪽 또 돌았다. 솔저님 쪽에 왼쪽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모두 함께
뒤에 뒤 리퍼, 리퍼도 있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왼쪽에, 왼쪽에. 시민님 왼쪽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왼쪽에.
공격이 너무
어, 라인이 궁 써야 돼. 거기다.
다시 싸우겠습니다.
다 왼쪽에 있다.
아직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들어가야 돼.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가능. 싸워요. 라인이 가능해. 이길 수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나이스.
심해님 왼쪽에다가 따개비 좀 깔고 왼쪽에 좀 자리 지켜봐요. 예, 거기 자꾸 맥크리, 아니 더 안쪽에 여기서 넘어와 애들이. 맥크리가 여기서 넘어와.
아, 뭐야.
치료 중이에요. 영웅은 죽지 않.
내가 얘기했지, 맥크리 거기서 자꾸 넘어온다니까. 그쪽을 심해님이 지켜줘. 그러면 이길 것 같아. 계속 왼쪽 넘어온다고. 그렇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왜 자꾸 왜 죽은 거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 앞에 누구야? 돌아와 심해님! 아. <laughs> 야 오버야. 그러지 마. 왼쪽에만 지켜줘도 돼. 아, 자리하고 묶었다. 자리하고 묶었다. 왼쪽에 자리하고 묶었다. 심해님 가라. 빨대 꽂아 빨대. 왼쪽에 심해. 왼쪽에 맥크리. 아나.
깨끗이 나았어요.
안돼. 시메트랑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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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시메트라. 아, 뭐 부활 부활 이쪽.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남은 시간
밟아!
아 아깝다.
종료.
아, 무리하지 말고 왼쪽만 지키지. 이겼는데
점수 이 대 이.
아쉽다. 야, 잘해봅시다. 잘 뚫었으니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해야 되나봐. 시메트라 거기서 앞에 가서 잘리지 않고 왼쪽만 지켰으면 이겼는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이거 일 분 버티고 우리는 뚫어야 되는 건데. 아, 거기서 그냥 끝냈어야 되는 게임인데. 길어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오버워치 게임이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미 시작한 것 같은데? 못 빼. 빨리 와. 어. 심해 나쁘지 않아. 빨리 와요. 심해님 빨리 와 그냥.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채팅 채팅 아니야. 여기 따개비 빨리 깔아.
고향에 오니 참 좋.
이쪽에 안쪽에다. 여기 여기 여기. 애들 못 들어오게만 버티면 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또 뭔 소리 하는 거야. 시비 터는 거야. 또. 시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예, 최대한 안 잘리게 메르시가 어, 봐줄 테니까 얘기하세요, 심해님.
치유의 물결, 가동.
사, 삼, 이, 일.
오케이.
남은 시간 육십 초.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계속 구슬 날려야 돼. 시메트라는 계속 구슬 날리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파라 나왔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왼쪽, 오른쪽 나눠서 온다.
오케이. 왼쪽 왼쪽.
제가 왔어요.
그쪽 막아야 돼. 왼쪽에 온다.
거점을 지켜야.
거점에.
방벽을 치... 어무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머리 위에 파라, 씨. 메르시 없는데. 아, 시메트라. 아, 큰일났다. 오늘 못 썼어.
빨리 회복됐나요?
아, 안돼.
남은 시간
심해님 무리하지 말고 잘, 잘 봐야 돼. 수단간행동기 뒤쪽에다가. 아, 이걸 또 줘야 돼? 심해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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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심해님 돌아와. 살아있어서 안 돼.
남은 시간
아, 이걸 또 삼 초. 쉴드 깔아요, 빨리 가서 쉴드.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왼쪽, 아까 전처럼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돈다. 심해님 왼쪽으로 오라고, 왼쪽. 왼쪽 여기.
모두 함께 싸웁시다.
우리, 우리 본진 쪽 나오는데. 아나 있는데.
남은 시간
지원 수 있어요.
아나 있는데, 아나 있는데. 심해님.
아나가 어디 있는데?
여기 나오는데, 여기 있다니까, 맥크리. 왼쪽에.
추가 시간
아, 이걸 모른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 설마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 뒤에 맥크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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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도와주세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와, 소름, 씨.
종료.
아니, 여기 왼쪽이라고 했는데 왜 어딜 보는 거야?
이 대 사. 공수 변경.
아, 무조건 왼쪽이라 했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무조건 우리도 빨리 뜨. 야, 사, 다, 사 점 다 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아니, 정면에 사람이 없으니까 해갖고 마이크 듣고 있는 애가 얘밖에 없어. 심해밖에. 저 딜러들은 다른 거 있고 탱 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부르는 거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니, 원래 일 대일로 지는데 내가 빨대 꽂아주면 이기지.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심해 한번 해보려고 꺼내는 것 같은데 와, 게임이 이렇게 돼버리네.
오, 사, 삼, 이, 일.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질판이 아닌데 지는 거 가지고, 씨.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질판이 아닌데 밀렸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맥크리 하나 때문에.
모이세요.
왼쪽으로 가자 여러분들. 정면 가자 정면.
제가 왔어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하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올라갔어. 오른쪽 다 와야 돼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왼쪽 오른쪽이 케어가 바뀌어가지고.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아, 이거 씨, 다 터졌네. 야, 우리는 막히고 쟤네는 뚫고 이런 느낌이다 야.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기 절 공격해요.
아 디바 또 터졌어 씨. 저거 디바랑 윈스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요. 그만 잘리고 뒤로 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 자꾸 맞아주지 말고 궁 채워주니까. 아, 쟤 안 듣고 있지 씨.
적을 쫓아주세요.
쟤네가 마음을 어떻게 변할지 몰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오 비트. 아, 하필 그 시공탄 내가 맞냐. 그냥 거기다 시공탄 빵하고 쐈을 텐데 하필 메르시가 죽냐. 참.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이 질판 아닌 거지면.
제가 돌봐드리죠.
아, 아 저렇게 되면 애들이 잘한 거야. 야, 이거를 씨 잘해놓고 씨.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을 쫓아주세요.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갑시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도와주세요.
아, 뭐야. 와, 날랐는데 왜.
모두 함께 싸웁시다.
깨끗이 나았어요.
나나나나나. 이길 수가 없다. 아, 이긴 판 같았는데. 아, 이긴 판 같았는데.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제가 여기 있어요. 치료 중이에요.
쟤네가 무리하게끔 해서 들어간 수밖에 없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디바님 거점 좀 밟아봐. 디바님 거점. 아, 디바님.
적이 절 공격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와, 솔저 뭔데 오른쪽에. 난 포탑인 줄. 참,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포탑인 줄, 씨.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씨. 뭘로 막아야 되나? 음, 뭘로 막아야 되나?
남은 시간 삼십 초.
롤로 뚫어야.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뒤에라는 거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지원군이
남은 시간 십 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와, 겐지, 씨. 겐지 피해서 궁 쓰고 뛰어 오른 건데 살리고. 와,
모두 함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질풍참이야? 와, 진짜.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와, 질풍참이야? 와, 표창 던져갖고 맞았네. 와, 대박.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아, 난 이겼다 생각했는데 이 판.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명 동시 다섯 명 동시 처치.
아, 오른쪽 구석에 솔저 저거 프리 딜 놓고 있는 거. 와, 난 저 포탑인 줄. 씨. 내가 솔저 쪽으로 붙었는데 기가 막히게 하고 마는 영웅 중에 나만 골라 빼서 때린다.
여섯.